지금 제가 온라인 코칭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펜들레이 로우는 좋은 운동이에요. 좋은 운동인데 특히나 초보자들한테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처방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은 자세 피드백들이 오는 이제 영상들 찍어서 보내주면은 거의 이 하고 있는 실수들이 좀 되게 보편화된 것 같아요. 어떤 걸 많이 실수하냐면 등의 수평을 만들으라 그러면 등을 수평을 만들 때 상체를 숙이는 게 돼야 되는데 상체를 숙이는 거를 안 만들고 그냥 내가 상체를 숙였기는 하나 등은 수평 만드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체에 기대버리는 거예요.
아, 여기가 그냥 여기 내버리는 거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 기대버린다는 거죠. 상체를 숙여서 등을 수평을 만들기를 원해서 등을 수평으로 만들라는 큐를 준 건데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내가 주저앉아서 등을 이렇게 수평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거죠.
아,
이런 것들이 생겨버리면 안 되고 무릎은 거의 구부린 거에서 한 요 정도만 구부려주시면 돼요. 이때 포인트는 정강이가 이렇게 일자로 수직으로 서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고 이 상태에서 꼬리뼈가 향하는 방향이 이렇게 9시를 봐줘야 돼요. 9시를 봐줘야 되고요. 그 상태에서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면 한 8시, 7시를 보잖아요. 이게 아니라는 거죠. 9시를 본 상태에서 등은 수평으로 만들고 그립 벤치 너비로 잡아야 된다고 했고, 자, 여기서 또 잘 들으세요. 등은 수평이 돼 가슴을 이렇게 땅바닥을 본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좀 전방 3m 저쪽 방향을 멀리 본다고 생각을 하고 세팅을 해줘야 되고, 이러면 살짝 햄스트링이 당겨요. 당기는 게 정확하고 맞습니다. 유연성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은 안 당기는 분들도 있는데 보편적으로 다 당겨요. 가슴 멀리 비춰놓고 이때 또 2차적으로 하는 실수가 목을 이렇게 자꾸 쳐들어요. 이게 아니라 일자로 만들어야 돼. 일자로.
약간 3m 앞에 쪽 시선은 그쪽이고 넥 패킹하고 일자로.
예. 복장뼈 칼돌기 약간 전방 3m 안쪽 보게 만들고 넥 packing 만든 상태에서 얘도 살짝 멀리 보고 이렇게 숙이지 말고 혹은 뽑지 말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쭉 진행하면 돼요. 여기서 가장 먼저 발생시켜야 되는 건 얘가 먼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얘가 먼저 움직여야 돼요. 오케이? 얘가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바가 먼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날개뼈가 먼저 움직이고 당기고 당기고. 오케이?
그립은 벤치프레스 정도? 그리고 발은 어깨 넓이 정도 하면 되죠.
No. 골반 넓이 정도, 데드리프트 포지션 정도 쓰면 돼요.
골반 이렇게 앉는 게 아니라
주저앉지 말고, 그렇죠. 등 수평으로 만든 상태에서 약간, 네, 꼬리뼈 9시.
뒷 허벅지 당기게끔. 그리고 가슴은 약간 전방 보게 하고 이렇게 해서 브레이크 바 하고.
그렇지.
오케이. 전반적인 자세의 구조는 다 양호한 거예요. 다 양호한데 이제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어떤 문제냐면 템포에 대한 문제인데, 그냥 원래 보편적으로 파워리프터들이 사용하는 펜들레이들은 이렇게 턱 놨다가 땡기고 턱 놨다가 땡기고 하는 게 있을 수는 있는데, 저희는 어쨌든 보디빌딩에 이점을 주기 위해서 펜들레이 로우를 진행을 한 거고, 그렇다면 보디빌딩 훈련들에 대해서는 이 근육에 긴장이 걸리는 시간들을 잘 존중해 줄 필요가 있고요.
쾅, 쾅.
그것들을 고려를 해서 펜들레이 로우를 진행을 한다면 우리가 꽝꽝 떨궈낸다기보다는 내가 땡기고 살짝 터치만 해준 다음에 다시 땡기고, 내가 내려놓지 않음으로 인해서 근육에 계속 긴장이 걸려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것까지 잘 캐치해가지고 펜들레이 로우를 진행한다면 뭐 전혀 문제없이 펜들레이 로우 잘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드렸던 거 잘 기억해서 수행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펜들레이 로우가 되게 좋은 운동인데 진짜 엉망으로 하기 딱 좋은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엉망으로 하지 마시고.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스쿼트나 벤치 같은 거는 제가 이제 깔리는 포지션이니까 RIR 존중이 좀 더 쉬운데 등은 안 당겨지면 이렇게라도 들잖아요. RIR 감지하는데 좀 팁 같은 게 있을까요?
RIR 감지의 팁 같은 경우는 그냥 내가 수련을 계속 훈련을 하다 보면은 거기에 대한 이런 감각들이 좋아져요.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숙련도 빨을 좀 많이 받아요, RIR 감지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등 운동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정도 RIR에 도착을 했을 때 얘던 아니면 어떤 당기는 운동이든 치팅을 조금 더 섞으면 훨씬 더 몇 개 더 당길 수 있단 말이에요.
네, 10개 했는데 막 이렇게 하면 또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그 RIR에 제시된 훈련 종목에서는 전제 조건이 항상 있어요. 자세가 내가 설정해놨던 것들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전제. 그거를 그 전제 하에 RIR을 찾으려고 해야지, 내가 뭐 하다가 힘들면 뭐 반동 섞는 세트도 있고 안 섞는 세트도 있고 이런 식으로 중구난방이면 안 된다는 거죠. 항상 내가 설정해둔 자세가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RIR을 찾으려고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스쿼트 마찬가지예요. 솔직히 이 상태에서 잘 진행을 하다가 막 앉았는데 못 일어나가지고 오지 힘들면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일어나면 일어나지긴 해요. 근데 그렇게 하는 거는 부상 위험도 많이 초래할 뿐더러 별 의미 없다는 거죠.
그러면 일관된 템포랑 자세로 하다가 그게 깨지는 시점이 0인 거고 그 깨지기 하나 전이 1이고 2이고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고 가야 되는지, 내가 이 펜들레이 로우에서 바닥을 터치할 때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Go.
일자발을 잠가준 다음에 지금 하고 싶은 텐션을 느끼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가야 돼요. 무서워서 손을 일찍 뺐는데 이 정도로 가야 됩니다.
오.
오케이? 이러면 뭐 기능상도 정말 좋고 펜들레이로우 잘하면 자극도 잘 와요.
이게 혼자 할 때는 솔직히 펜들레이 로우가 자극이 되게 안 왔었는데 확실히 정확히 잡고 하니까 등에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원래는 퉁퉁 떨구고 약간 팔로 들어올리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게 가슴 좀 열고 다리가 특히 이게 아니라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주저앉으면 안 돼요.
네, 주저앉으니까 궤적도 이상하게 나오고
막셋입니다. 그러면은 저희 계속 세트가 넘어가면서 쉬는 시간에 다시 설명하고 정립해왔던 자세들 잘 생각을 해서 훈련 진행하시면 돼요. 제 밑에 여전히 손가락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이왕은 그냥 내려놔도 돼요. 하나, 둘, 그렇지. 셋, 딱 좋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이게 마지막에는 약간 치팅이, 아, 이 정도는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예, 그 막셋 이전의 세트들에서 자꾸 너무 RIR에 대해서 호전적으로 다가가고 치팅을 너무 써내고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많이 되는 거지, 막셋에서 끝범위에서 조금 한두 개 정도는 이 정도 나오면은 이상적으로 잘하는 것 같아요. 자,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선생님, 이게 저희 전에 랫풀다운 편 하고 이제 혼자서 연습을 하는데 원래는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거를 복근으로 일자로 잡은 다음에 내리는 것도 약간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면 약간 유연성이 떨어져서인지 잡고 내릴 때 이 팔꿈치가 뒤로 빠지거든요.
네. 네. 그거는 chest up을 안 만들어놔서 그래요. 어쨌든 여기서 배를 닫아놓으라고 큐를 준 건 허리를 지나치게 꺾지 말자는 취지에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고, 예, 배를 담가 놓고 하되 내가 이 흉곽을 이렇게 말아놓고 한다는 게 아니라 흉곽 바르게 펴놓고 업라이트를 유지한 상태에서 더 이상 뒤로 꺾이지 않게 배 정도만 잡아놓자라는 취지예요.
아, 그럼 그냥 약간 중립 정도만.
그리고 머릿속으로 그려야 되는 이미지는 이 날개뼈가 이렇게 펜들레이 할 때처럼 뒤로 당겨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래로 돈다라는 느낌, 이렇게 아래로 돈다라는 느낌을 어느 정도 머릿속에 그리면서
그러면 가슴이 여기서 배 잡아놓고 이 정도 잡아야
가슴 열어줘야 되는 건 동일합니다. 그 상태에서 neck packing 일자로 잘 잡아서 얘가 내려오는 궤적이 안 걸리게 만들고. 그렇지.
아,
얘는 그대로 땅으로 꽂아 내린다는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많이 내린다고 장땡이 아니라 얘를 아래로 돌리면서 팔꿈치를 아래로 찍어 누르듯이 가야 돼요.
팔꿈치를 찍어 누르듯이.
손목에, 그렇죠. 팔꿈치 뒤로 빼지 말고 팔꿈치를 땅으로 찍어 누르듯이. 랫풀다운 두 세트고 10에서 12개입니다. 네, 분중량 세팅하고 들어갈게요.
웜업.
네, 그게 불편하다. 그러면 좀 더 넓게 가도 됩니다. 10에서 12개 1RIR. 자, 배를 잘 잡아놓고 하나, 둘, 셋. 팔꿈치로 저 안 건드려 볼까요? 네, 그렇죠. 안 건드릴 수 있는 범위까지, 안 건드리면서 최대한 내릴 수 있는 범위까지만 잡아줘요. 얘도 날개뼈 먼저 움직여주고 저 건드리지 마세요.
네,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되 방금 전에 제가 팔꿈치를 지나치게 너무 뒤로 빼가지고 그걸 못 빼게 큐를 줬을 때 팔꿈치가 궤적이 그냥 수직으로 아래로 꽂히듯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팔을 안으로 모으려는 힘을 써야 되나요?
그냥 수직 아래로 내리려고 하면 돼요.
이렇게가 아니라 그냥 수직. 팔꿈치를 그냥 수직으로. 이게 lat pulldown이 잘 먹은 날은 광배 하부까지 다 먹는데 안 먹으면 여기 이쪽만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거의 대다수의 근육들은 트레이닝을 진행을 하면 확실히 정지점 파트에 있는 근육 섬유들이 훨씬 더 많이 활성화되는 거는 맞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쨌든 보디빌딩 목적으로 훈련을 진행을 하는 거니까 골고루 그런 자극들을 전달을 시켜주고 싶고 발달을 시켜주고 싶기 때문에 우리가 자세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고 계속 수정을 해 나가는 거고, 그러면은 말씀 주셨던 것처럼 내가 이상적으로 잘 수행을 했다고 생각이 드는 날은 우리가 목표로 하는 근육들에 잘 전달이 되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다시 역으로 다가가 보면은 매 세트마다 내가 자꾸 원하는 자세를 그대로 송출을 해내려고 자꾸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잘 들으세요. 쉬는 시간에는 딴짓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전 세트 때 뭘 실수했지? 내가 뭘 놓쳤고, 아, 뭔 잘했구나. 그러면 다음 세트에서 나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거 생각하라고 쉬는 시간 있는 거지. 쉬는 시간에 마을에서 뭐 키우는 거 있던데, 그거 핸드폰 게임 들어가가지고 뭐 마을에서 잘 크고 있는지 안 크고 있는지 보고 막 주식 잘 되고 있는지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물론 운동할 때 운동만 해요. 오케이? 라스트 세트거든요. 제가 이번에는 아예 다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잡아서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를 제 머리에 붙여요. 배 힘주고. 얘 나 안 건드리는 거죠. 시작. 그렇지. 하나, 아래로 들어. 둘, 손목 더 아래로 빼. 셋, 배 힘주고. 넷, 여섯. 위에서 쉬지 말고. 여섯. 주먹은 조금 더 제 손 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배 힘. 그렇지. 주먹 내 손등 쪽으로 좀 더. 팔꿈치는 안 부딪히게. 끝났어. 네, 방금 전에 한 영알라이알 됐던 거예요. 왜냐면 자세는 좋았을지언정 이 범위가 확 줄어버렸잖아요. 이만큼 내려오던 게 여기까지밖에 못 내려서 그러면 끝난 거예요.
lat pulldown도 템포랑 자세 가동 범위가 부서지는 지점이 0인 거고 이제 그렇게 감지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lat pulldown이나 턱걸이 할 때 어깨 많이 다친다고 하잖아요. 그게 어떤 자세를 쓸 때가 가장 부상 위험이 높고 아픈 거예요?
이 견갑 전방전교사 되는 자세가 제일 안 좋아요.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 이런 식으로 수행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어깨가 말리면서
어깨가 앞으로 쏟아지면서 팔꿈치 뼈는 뒤로 가고 이렇게 되는 자세가 제일 안 좋아요. 네.
이게 데드 행으로 이게 이렇게 빠졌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부상이랑은 상관없나요?
이거?
예.
이거는 약간 그런 개념인 거예요. 내가 통제되고 있는 범위 내에서 진행되는 ROM인지 내가 통제가 안 되는 범위 내에서 진행되고 있는 ROM인지. 예를 들어서 전체 이제 가동 범위.
ROM이 뭐예요? 아, 가동 범위.
예, 내가 움직이는 가동 범위가 내 근육들의 텐션에 의해서 조절되고 있는 범위인지. 그러면 안 다쳐요.
아,
때려 죽어도. 내가 진행하는 ROM이 근육이 제공하는 텐션들에 대해서 벗어난 ROM을 취하고 있는지. 예를 들어서 스쿼트를 할 때도 내가 깊이 앉으면 뭐 좋단 말이에요. 좋은데 내가 이 끝범위에서도 여전히 해당 주변 잘 동원해야 되는 근육들이 텐션을 발휘하면서 이 자세를 통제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내가 힘 빼고 이거 냅다 주저앉은 건지에 따라서 다치고 안 다치고 갈릴 거 아니에요. 얘네도 얘네도 쟤네도 쟤네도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오케이.
쉽게 말해 뼈다구 운동을 하면 안 되는 거네.
그렇죠. 이것들을 막 관절의 구조로 얘네를 버티려고 그러고 뭐 이런 거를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항상 내가 통제되는 자세인지 아니면은 그 자세가 내 의도와는 다르게 그냥 움직여지는 자세인지.
아, 예, 알겠습니다.